안녕하세요. 포터 더블캡 판매합니다. 현대 포터2 4륜 더블캡입니다. 4륜 더블캡 판매 750에 판매하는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대 포터 CRDI 4륜 구동 더블캡입니다. 흰색이고요. 보시다시피 차량 아주 깨끗하죠. 차량 번호는 86모에 9307번입니다. 86모에 9307번 차량. 좌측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후방 우측, 좌측 후방 모습입니다. 좌측 뒤 후방 모습입니다. 86모에 9307번 차량, 차량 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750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깨끗하고요. 시트도 이렇게 운전석 깨끗하고 수동입니다. 참고로 사륜은 오토가 없습니다. 오토는 찾지 마시고 수동이라 하는 거. 주행거리는 18만 3천 킬로를 주행했네요. 18만 3천 킬로. 타야도 좋고요. 타야 아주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86모에 9307번 차량입니다. 307번 차량. 자, 이제 봄철 돼서 필요하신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됐고요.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2015년형 2014년 5월 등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현재 주행은 주행거리 18만 3천 킬로 주행했고요. 교환 부위, 자, 대시 판넬하고 본네트 앞에 한번 콕 한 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태는 좋습니다. 골격은 이상 없고요. 주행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엔진에 로커암 커버, 실린더 가스켓, 엔진, 오일팬 쪽에 새는 곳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매매 상사에 있는 차들은요, 세면 다 수리해 놓기 때문에 이렇게 거의 다 수리를 해 놓습니다. 그러니까요, 혹가다 뭐 그냥 파던 차가 있긴 한데요, 수리해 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한번 또 점검을 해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믿고 오셔도 됩니다. 25년 이상 오랜 동안 이렇게 차량 또 관련 일을 하다 보니까요, 이제 저희들이 얼마든지 이제 다 점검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믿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대 개인으로 거래하는 것보다는 훨씬 이제 품질에 대해서는 믿을 수 있다 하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고요. 가격도 마찬가지고요. 오히려 더 이제 개인 대 개인 사가지고요. 이런 거 자 사가지고 요게 지금요 연식이 2014년식인데요. 10년 됐는데요. 자, 개인 대 개인 사가지고 이제 수리하느라고 고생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수리하면 수리비도 더 적게 들잖아요. 예, 업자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코스트가 낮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 개인이 정비공장 가서 수리하면 수리비가 많이 들죠. 그런 거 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고요. 저에게 문의하시면 이제 최고의 성능의 차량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요, 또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차량 더블캡, 4륜 더블캡만요 한 20대 정도 있습니다. 4륜 더블캡만 한 20대 정도 있는데요. 1100만원짜리도 있고요. 자, 46,000km짜리도 있습니다. 67,000km짜리 있고 58,000km짜리도 있고요. 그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85,000km, 그 다음에 76,000km, 2017년 있고 2022년식도 있습니다. 5만 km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83,000km, 1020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키로수별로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방문해 주시면, 전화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km짜리, 950짜리도 있고요. 다양한 가격의 차량들이 있습니다. 꼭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차량 문의하실 때는 꼭 전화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가 안 될 때는 문자 남겨 놓으시면 전화 드려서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